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살아갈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두의 삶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넷째 날, 당신의 백성 가운데 계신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나와 가나안으로 향하는 여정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늘 경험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으며 배고픈 이들을 위해 광야 생활이 끝날 때까지 만나를 제공하셨습니다. 반찬 투정하는 백성들에게 메추라기도 주시고 물이 필요한 이들에게 물을 주십니다. 그러다가 광야의 행진이 멈출 때면 성막을 중심으로 질서정연하게 장막을 쳤습니다. 성막을 중심으로 동편에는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가 장막을 칩니다. 남편으로는 르우벤과 시므온과 갓 지파가 장막을 칩니다. 서편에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장막을 칩니다. 북쪽으로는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장막을 칩니다. 레위 지파는 성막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동편에는 유다, 잇사갈, 스불론, 서편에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남편에는 갓, 시므온, 르우벤, 북편에는 납달리, 아셀, 단. 이 각 방향에 함께 있는 이들의 대표가 되는 지파가 있는데, 그것이 동편에는 유다, 또 서편에는 에브라임, 남편에는 르우벤, 북편에는 단 지파입니다. 각 진영에 이 대표하는 네 지파들의 깃발이 달려 있는데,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르우벤의 깃발에는 사람의 형상을, 유다의 깃발에는 사자의 형상을, 에브라임의 깃발에는 소의 형상을, 단의 깃발에는 독수리 형상을 그려 넣었다고 전해집니다.
어제 살펴본 그룹을 묘사하는 네 얼굴로 묘사되어 있는 그런 생물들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 아닙니까? 과연 이것이 우연일까요? 결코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그룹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곁에 계심을 상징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동을 멈출 때는 성막을 중심으로 질서 있게 장막을 쳤고, 그들이 다시 이동할 때는 이 그림처럼 언약궤가 가장 앞에 있었고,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일정한 질서를 이루고 행진을 했습니다. 대표 네 지파의 깃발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보좌 곁에 두신 생물들을 상징하는 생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가장 앞세워 질서정연하게 행진하고, 행진을 멈출 때는 성막, 즉 언약궤를 중심으로 질서정연하게 진을 쳤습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생활의 중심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 가까이 이르도록 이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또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먼 곳에 계신 분으로 느끼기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백성 가운데 장막을 치시며 그들의 삶과 기쁨과 아픔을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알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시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생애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께서 결국에 우리의 모든 허물을 제하시고 하늘로 이끄시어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신 하나님이 계심에 우리의 삶의 고난과 고통과 신음할 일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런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하여 위로함 얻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심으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은 교회의 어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생일을 맞이하신 분 계십니다. 문현진 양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문승필 집사님, 또 정영미 집사님의 따님이십니다. 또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곁에 계셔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계심을 늘 잊지 않고 그 곁에 바짝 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하늘까지 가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여정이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여정 되게 하시고 그 여정에 사랑하는 주변의 많은 가족들과 친척들과 이웃들을 초청하여 함께 기쁨을 누리고 하늘까지 동행하여 영원한 행복 가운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우리 교회의 어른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인생의 선배, 믿음의 선배들이 있기에 우리가 그 발자취를 따라 살아갑니다. 비록 몸은 점점 노쇠하여져 갈 수밖에 없지만 그 믿음은 날마다 자라게 하셔서 교회를 위하여 또 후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들의 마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발전하고 기쁨이 있고 웃음이 넘치고 사랑이 가득한 곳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육이 강건하여서 주의 교회를 출입하는데 어려움 당치 않도록 하옵시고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이 될 때 우리 교회가 주께 영광 돌릴 일들 가득한 곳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이한 문현진 양을 위하여 기도드리오니 그녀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청년의 때에 더욱 열심으로 주님을 알고 찾고 섬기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도록 하시며 원하고 계획하는 모든 그녀의 앞날에 주께서 함께 하시어 무엇을 하든지 믿음 안에서 행하게 하시고 그래서 부모에게 기쁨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현진 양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 일생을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일정과 계획 가운데 함께 하시어 건강하고 안전한 하루 되게 하시고 몸이 불편한 성도들, 아프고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 고통을 감해주시고 치료의 손길로 함께하여서 감사함으로 가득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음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